안녕하세요. 오늘 먹을 것은 랄라콘 and 마이멜로디 요거트 샌드입니다. 쿠로미야 마이멜로디 한창 좋아. 먹어보도록 하죠. 음, 겁나 맛있는데요? 겁나 부드럽고 이거 블루베리거든요. 블루베리랑 음, 이거 뭐겠지? 쿠키. 네, 이렇게 적혀있죠. 부드럽고 달달하게 존나 맛있습니다. 자, 다음 마이멜로디 어, 이렇게 길다란 빵이 두 개 들었습니다. 안에 이 잼은 뭐고? 설명 안 적혀있나? 아, 딸기 요거 샌드니까 뭐 딸기잼 있겠네. 이거 해. 오, 안에 크림이 또 있네. 어, 존나 맛있겠다. 음, 이것도 뭐 부드럽고 이것보단 덜 달지만 괜찮습니다. 그럼 안녕. 안에 이거 있었거든요. 이거 뜯어볼게요. 여기 보이는데요? 크롬이네. 짠! 음, 빠이. 아니고 이 밑에는 다 후에크로 돼 있네요. 블루베리 씨앗 위에밖에 없어요. 어쨌든 이 쿠로미 별로 예쁘게 생기진 않았는데 얘랑 똑같이 쿠로미 걸려서 좋습니다. 뚜이.